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어 공부법에 관한 영상입니다. 저는 국어 공부에서 유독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는데요. 다른 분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도움됐던 걸 최대한 담아보려고 합니다. 어, 요약하면은 출제 비중에 맞게 공부하자입니다. 이렇게 보니까 좀 간단하죠? 하나하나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기는 싫은데 하기는 해야겠고 좀 짜증나는 한자 어휘 파트인데 몇 문제 나오지도 않는데 사람 잡죠? 저는 한자 고유어 이 파트를 최소화하고 나머지에 집중했습니다. 병태쌤 한자 마무리 강의를 시험 직전에 몰아보고 그걸로만 대비했는데요. 어, 최소한의 시간에 기출된 한자들을 다 보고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한자는 인풋 대비 아웃풋이 정말 최악이라서 어, 칠 급 지방직 준비하는 분 아니면은 이렇게 각 잡고 외우는 거는 비추드리고요. 그리고 최소화한 이 한자 파트 말고는 다 맞추겠다는 마인드로 공부했습니다. 기본서 마지막 어휘책에 있는 사자성어, 고유어 이런 부분을 매일 오전마다 파트별로 삼십 등분해서 하나씩 받고 한 바퀴 돌리면 하루에 이 일치씩 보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바퀴 돌리면 하루에 삼 일치씩 이런 식으로 자주 보는 걸 목표로 했습니다. 그리고 사자성어의 그 한자들도 외웠는데 사자성어만 맞추려면은 한자만 보고 뭐 읽을 수 있을 정도면 되는데 한자까지 외우게 되면은 사자성어를 확실하게 맞추면서 한자 문제를 좀 소거해서 풀 확률도 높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중복되는 한자도 많으니까 사자성어에 있는 한자까지는 외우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뭐 선제국어는 그 어플 많이들 이용하시는데 버스 타거나 뭐 걸어 다닐 때 종종 봤는데 저는 사실 큰 도움은 못 받았던 것 같아요. 근데 효과 본 분들이 되게 많으니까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문법 파트입니다. 기본서 강의는 문법 파트만 들었고 문학, 비문학은 안 들었는데요. 기본 강의를 처음 들을 때 하루 네다섯 강 듣고 옆에 날개 문제 풀면서 복습 이런 방식으로 들었고 기출 강의는 전수로 안 듣고 모르는 부분만 들었습니다. 시간이 있으면 다 들었을 것 같은데 저는 기본 강의를 두 번이나 들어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못 들었습니다. 이론을 아무리 많이 외워도 기출 들어가면 또 많이 틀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이론이 됐다 싶으면 기출을 꼭 병행하시는 거를 추천해요. 기출을 쭉 풀고 모르는 것들은 다시 이론서에 적거나 표시해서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해독할 때 봤습니다. 그리고 틀린 기출 문제들을 볼 때 틀린 것만 외우지 않고 그 단원을 조금 꼼꼼히 암기해 준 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국어는 선지들이 짧은 단어나 문장인 문제가 많아서 그 선지만 외우고 넘어가면 그 유형이나 그 파트에 다른 문장이 나오면 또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좀 확장해서 그 단원을 공부해줬습니다. 그리고 뭔 놈의 예외가 그렇게 많은지 규정을 외워도 또 예외도 엄청 많이 나오고 그래서 외우나 마나네 뭐 어쩌라는 거지 했는데 그래도 이 규정하고 규칙들을 다 외운 게 합격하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규정이나 뭐 어문 규정, 규칙 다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주 보다 보면 나중에는 기계적으로 튀어나오게 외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단권화를 선지 압축 마무리 책에 했는데 기본서를 몇 번 바꿔서 그런 이유도 있긴 하지만 그 압축 마무리 책의 개념이 양이 은근 많고 또 들어있을 게 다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문법 파트는 마무리 내용하고 기출만 확실히 잡으면 문법 문제 대비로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문법 파트는 단원 부분 부분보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잡았을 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해요. 처음부터 끝까지 맞물려 있어서 뭐 뭔 소린지 모르겠어도 진도를 조금 속도 내서 빼신 다음에 문제를 빨리 병행하는 게 훨씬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다음은 문학, 비문학 파트입니다. 문법 못지않게 출제 비중이 좀 커서 꼭 맞춰야 하지만 다른 파트에 비하면 쉽게 점수를 가져갈 수 있는 파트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 부분은 기본 강의를 안 들었고 기출문제에서 틀리면 강의를 찾아 듣는 정도, 그리고 현대문학사는 서울시 시험 전에 특강? 이 정도만 수강했습니다. 기본 강의를 패스하더라도 문제를 풀기 위한 그 최소한의 암기는 꼭 되어 있어야 돼요. 이 부분만 암기가 되었다면 기본 강의 넘기고 시간 절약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비문학 풀 때는 저는 문제들을 먼저 봤어요. 빠르게 문제들을 스캔해서 뭘 묻는지 이런 걸 캐치해주고 본문을 읽으면서 그 문제에서 파악할 수 있었던 그 부분 위주로 생각하면서 풀었습니다. 문학도 어떠한 것들을 묻는지 문제 먼저 빠르게 본 다음에 그 프레임에 맞춰서 지문을 봤습니다. 이렇게 봐도 문제랑 본문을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문제 먼저 보면은 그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줄더라고요. 이건 제가 이렇게 풀었던 방법이고, 비문학은 계속 새로운 문제를 찾아 풀었고 문학은 아는 작품이 나와도 그냥 또 보고 패스 안 하고 풀었습니다. 시험장에서 아는 작품이 나오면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풀이 시간도 좀 줄어들더라고요. 이 파트는 다른 시험 문제들에 비해서 높은 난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주말에 양치기를 좀 하다가 시험 이, 삼 주 전부터 시험 스케줄 맞춰서 감 유지 차원으로 풀었습니다. 공무원 책들이 뭐 구글링이나 이런 데서 많이 가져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것보다는 저는 이비에스 책을 추천합니다. 가격 대비도 그렇고요. 여기까지 공부한 내용들을 말씀드려봤습니다. 어, 제 수험 생활에 도움됐던 것들 위주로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할 만한 게 있나 보시고 없으면 그냥 버릴 건 버리시고 맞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